이사도 못 가게 막는 대출 규제 재개발 조합원 분통. 요즘 재개발 지역 조합원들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정부가 6월 27일 발표한 부동산 대책 때문입니다. 전세대출 한도를 총 6억으로 묶으면서 재개발 이주비 대출까지 막힌 겁니다. 예전에는 내 집을 담보로 이주비 대출을 받아 새 집 짓는 동안 전셋집에 살 수 있었는데 이제 그게 어렵습니다. 정부는 전세 대출을 받아 또 전세 들어가는 행위가 투기 수단이 될 수 있다며 규제를 강화했습니다. 하지만 재개발 조합원 입장에선 집을 비워줘야 하니 나가야 하고 돈이 없어 대출을 받으려 해도 이제는 못 받는 상황이 된 거죠. 이주비 마련이 어려워진 조합원들 금융비용 부담이 폭증하고 있습니다. 이 틈을 타 건설사들이 재개발 사업 수주를 위해 조합에 추가 이주비를 제안하며 출혈 경쟁에 나섰습니다. 건설사가 부담하는 이주비는 늘어나고 재무구조 악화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정책의 모순도 도마에 올랐습니다. 기본 이주비 대출에는 투기 금지 조항이 있지만 건설사가 제공하는 추가 이주비 대출에는 이런 조항이 없습니다. 정부는 기본 이주비 대출은 제한하면서 추가 이주비는 허용하고 있습니다. 형평성에도 맞지 않고 현장의 혼란만 키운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무엇보다 문제는 재개발은 주택 공급을 늘리기 위한 핵심 정책인데 이렇게 막혀버리면 공급 자체가 줄어들 수 있다는 우려가 큽니다. 정부가 규제를 만든 취지는 이해되지만 현장의 현실까지 반영된 조정이 필요하지 않을까요?